13 곱하기 14, 1, 앞자리 1, 가운데 2개 더해주면 7, 끝에 2개 곱해주면 4, 3, 12. 답은 182. 89 곱하기 92, 100에서 11이 모자르니까 11 마이너스 11, 여기는 마이너스 8. 대각선으로 빼면 92에서 11을 빼니까 81. 역시 만약에 89에서 8을 빼면 역시 81 동일 숫자가 나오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11하고 마이너스 8에서 곱해주면 88. 이번에는 100보다 큰 수라서 100보다 플러스 13이 크고 여기는 2가 크다. 역시 대각선으로 곱해서 더해주면 113 더하기 2는 115. 102 더하기 13도 마찬가지 115. 13과 2를 곱해주면 26. 이번에는 100보다 크고 얘는 100보다 작아요. 이거는 마이너스 3. 그래서 대각선으로 계산을 해주면 역시 95가 되겠고, 더해줘야 되니까 95가 아니라 99. 여기도 빼주면 99. 99. 그 다음에 얘네는 부호가 다르기 때문에 2, 3, 6, 마이너스 6이 나옵니다. 이때 주의할 점, 99 곱하기 100에서 마이너스 6을 해주면 되는데 9900 마이너스 6을 하면 9894. 계산기로 해보겠습니다. 13 곱하기 14는 182. 182. 89 곱하기 92는 1188, 1188. 113 곱하기 102는 11,526, 11,526. 102 곱하기 97은 9894, 9894. 네, 이렇게 해서 쉬운 방법으로 곱하기 해봤습니다.